하시는 거죠? 주인님으로 모실 수 있거든요.
짖어봐. <laughs> 더러웠어요.
아, 사람을 잘 먹이네요.
알맹이? 내 발로 기면 되거든요.
오늘 인터뷰 굉장히 쉽지가 않습니다. 저 SBI 캠페인 인터뷰하러 왔습니다. 저기요. 식사하셨나요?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국민 엠씨를 꿈꾸는 청년 엠씨 섭입니다. 오늘 제가 또 SBI가 SBI를 찾습니다로 돌아왔습니다. 아, 그런데 알고 보니까 제 이름에도 SBI가 들어가더라고요. 혹시 그래서 저를 섭외하셨나요?
아닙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에스비아이는요, 아, 정말 슈퍼 셀럽이라고 할 수 있는 저보다 더 유명하신 분을 저희가 아주 어렵게 모셨습니다. 바로 이분입니다. 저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 나는 세빵이야.
어, 지금, 지금 뭐 하시는 거죠? 지금 옆에 계신 분이 우리 세빵이 집사님이시죠?
안녕하세요. 저는 인플루언서 김코코입니다. 제가 인플루언서가 된 이유는 세빵이 때문입니다.
자, 우리 김코코님 완전 틱톡에서는 유명한 인플루언서신데 팔로워가 무려 이십오만이에요. 떼어줄 생각은 없나요?
같이 틱톡 출연하면은 가능하지 않을까.
아, 그럼 지분을 좀 저한테 주시겠다라는, 제가 바로 주인님으로 모실 수 있거든요.
서비님도 <laughs> 짖어봐. <laughs> 이런 거 해도 돼요?
저를 개로 봤다는, 주로 틱톡에 어떤 컨텐츠를 좀 업로드하세요?
<laughs> 그냥 누워있을 때 제가 직접 가서 찍기도 하고 그 유명한 뽀뽀 영상은 제가 그냥 평소 세빵하는 것처럼 다가갔는데 제 볼을 보여주고 뽀뽀를 하는 거예요.
음. 아.
근데 그게 이제 외국 계정 엄청 많이 regram이 돼가지고 세빵이가 대스타가 된 거죠.
예, 저도 그 영상을 봤었는데 사람이 아닌가 싶을 정도로 어, 너무 박력 있게, 요즘 인터넷 용어로 키갈이라고 하죠.
네. 그쵸. 맞아요. 키갈?
키스를 갈겨버렸다.
아, <laughs>
예, 예. 그때 키스 느낌이 좀 어땠나요?
더러웠어요.
아, 더러웠다.
<laughs> 왜냐면 거기 댓글 중에 난 이 고양이가 키스하기 전에 어디를 핥았는지 나는 안다.
예. 예, 예. 세빵이가 그 전에 어디를 핥았나요?
<laughs>
근데 이름이 세빵인 이유, 혹시 빵을 좋아하시나요?
얘가 약간 빵처럼 생겨서 세빵이가 된 거예요. 원래 이름은 쌤이고 살짝 돌림을 해서 세빵이가 된 거예요.
아. 어, 근데 우리 코코님은 왜 코코님이시죠?
저는 코코넛을 좋아해서 코코예요.
혹시 저를 반려묘로 키운다면 어떤 이름을 지어주고 싶으세요?
안경을 쓰셨는데 알이 없어요.
네네.
그래서 약간 알맹이?
알맹이요. 어, 우리 세빵이님, 근데 표정이 조금 많이 피곤해 보이신데 오늘 좀 컨디션이 괜찮아요?
동글동글 귀여우셔서 아, 가장 행복한 표정입니다.
아, 지금 행복하시다고?
네.
지금 행복하신가요?
행복해요.
아, 저 <laughs> 난 알맹이라고 해.
<laughs>
우리 세빵이는 혹시 나이가 어떻게 되죠?
이천십사 년 겨울에 태어나서 지금이 몇 살이죠?
<laughs> 일곱 살이나 됐어요, 벌써.
어, 사람 나이로 치면 보통
거의 저랑 비슷한 동급이에요. 이게 아재.
아재, 어, 이십 대 알맹입니다.
네. 아재?
새빵이님은 취미가 좀 어떻게 되세요?
취미는 <laughs> 제가 말해요.
아, 저, <laughs> 어, 죄송한데 코코님, 어, 새빵이세요?
아, 죄송해요. 아, 아, 제 새빵이 말 들어야 돼요.
<laughs> 예. 어, 예, 아니, 새빵이한테 한번 여쭤보고 오늘 인터뷰 굉장히 쉽지가 않습니다. 자, 우리 새빵이님께 다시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새빵이님 취미가, 예, 취미가 있으실까요?
뛰어내리기.
굉장히 쉽지가 않습니다. 새빵이가 이제 어떻게 보면 키스하는 그 영상 이후로 이제 좀 붕 떴어요.
네.
키스를 잘하는 노하우 같은 거 좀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 새빵이님?
혀를 잘 놀려야 돼요.
아, 혀를 잘 놀려야 된다는.
<laughs> 아, 이런 얘기 해도 돼요, 근데?
어, 아.
제가 한 게 아니니까.
자, 그러면 혹시 이 자리에서 저희가 볼만한 어떤 장기가 좀 있을까요?
아, 새빵아 점프! 끝.
아, 이게 끝인가요?
아, 또 있어요.
아, 또 어떤 게 있죠?
새빵아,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이거 편집해줘요, 참.
우리 새빵이님과의 첫 만남은 어떻게 좀 이루어졌어요?
요즘엔 펫샵에서 사지 마세요라고 하셨잖아요.
음, 네네네.
근데 저 때는 그런 게 크게 인식이 와닿지 않은 시기라서 저도 뭣도 모르고 너무 어리, 어린 나이라 데려왔어요.
음,
근데 데려왔는데 너무 아팠던 거예요, 애기가.
어, 아,
칠 개월이 지나도록 사실 일 킬로그램가 안 넘어서 이 머리만 했어요, 언제나. 예전에는 이 거대 결장이라는 병이 만성 변비라고 고양이한테 되게 안 좋은 병이에요.
네.
그래서 의사 선생님도 뭐 얼마 뭐 못 살 것 같아 약간 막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 너무 말도 안 되게 <laughs> 커졌네요.
네. 아, 예, 예. 와, 박수 한번 주세요. 아, 그리고 저희가 흔히 이제 고양이들은 집사님께 이제 요구사항이 많다, 이런 말들을 많이 듣는데 우리 새빵이도 요구사항이 좀 많나요?
밥. 어, 밥할, 밥할 때 지금도 어, 깜짝이야.
아, 밥 달, 아, 지금, 어? 아, 반응한 거예요?
아니에요. 주무세요, 주무세요. 달라고 할 때가 가장 요구사항이 많고, 산책 나가자.
거의 뭐 이제 그 어르신들이 주로 <laughs> 애미야 산책 좀 가자. 그런데 어려움은 없으시고.
그런 걸로 어려움을 느낀다면은 고양이와 강아지를 키우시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아, 그러면 이제 반려묘 집사를 준비하시는 분들에게 코코님이 직접 경험, 경험했던 어떤 꿀팁 같은 거 좀 있을까요?
꿀팁, 꿀팁을 말씀, 말하기 전에 평생 이 반려묘와 함께할 자신이 있는지 이걸 꼭 얘기를 해드리고 싶고, 꿀팁은 사람마다 케바케라고 하잖아요.
네네. 아, 양반향.
양방향이 있어요. 뭐 이런 종은 이렇고 또 이런 종은 이렇고.
저요? 저는 어떤 양반향이죠?
알맹이라고 제가 했잖아요.
네네네.
약간 둥글둥글, 성격도 둥글둥글.
아, 우리 코코님이 어, 이런 말씀 드려도 될지 모르겠지만 사람을 잘 먹이네요.
약간 <laughs>
오늘 반려묘 두 분과 함께하고 계세요. 우리 집사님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우리 새빵이님과 김코코님의 애정 테스트를 해보는 시간. 자, 그러면 먼저 우리 새빵이가 코코님의 말을 잘 따르는지 어, 새빵이를 한번 먼저 불러보는 시간부터 가져볼게요.
네. 새빵아, 새빵아, 네, 들어가.
아, 아, 새빵이를 불러, 아, 자, 자, 한번 불러볼까요, 여기서 지금?
<laughs> 새빵아, 새빵아.
이 단계는 우리 코코님께서 아픈 상황을 조금 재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수리 냄새 맡고 있거든요.
제가 지금 뭐 하고 있나 싶어요.
아, 그럼 혹시 제 정수리도 맞나요? 아, 형님 죄송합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 코코님이 세빵이를 안고 있을 때 제가 이제 간식이랑 다른 걸로 유혹을 해볼 겁니다. 그때 세빵이가 저한테 오는지. 자, 세게 하지 마시고. 어, 지금 어, 주먹 쥐신 거 아니죠?
네네.
어, 자, 세빵아, 세빵님 일로 오면 제가 여자친구 만들어 드릴게요.
아니야, 아니야.
자, 세빵이 결혼해야지.
보자인데.
아, 고... 죄송합니다. 자, 이제 제가 SBI 이니셜로 질문을 드릴 시간입니다.
네.
자, 먼저 첫 번째로 S입니다. 세빵이와 김코코님의 관계를 한마디로 표현한다면?
비즈니스?
아,
<laughs> 장난이고요.
아, 예, 예, 예.
<laughs> 세빵이랑 저는 사랑이죠.
네.
진부할 수 있지만 어쨌든 사랑입니다.
음.
비즈니스도 사랑으로 다.
세빵님도 우리 코코님 사랑하시죠?
사랑합니다.
음. 다음은 B입니다. B. 세빵에게 바라는 점이 있다면?
건강하고 오래오래 함께 했으면 좋겠다. 앞으로 한 삼십 년은 더, 더 오래오래 살아서 기네스북에 올랐으면 좋겠다.
아, 어떤 기네스북?
주인만큼 오래 살 거예요.
아, 내가 죽더라도 너는 살았으면 좋겠다.
어, 네.
만수무강 하셔야죠, 형님. 자, 마지막 질문입니다. I인데요. 인생의 목표나 꿈이 있다면?
세빵이는 오래 살고 건강하는 게 목표고 저도 오래 살고 건강해지는 게 목표입니다.
네. 좀 힘든 일이 있으셨어요, 코코님?
인생에 살다 보면은 항상 힘든 일이 있는데 집에 딱 들어왔을 때 아무도 없는 것보다는 있는 듯 없는 듯 어 왔어? 이게 저한테는 되게 힘이 되더라고요.
아, 있는 것만으로도 서로에게 든든한 어떻게 지원군이 좀 됐었다.
네. 네네네.
자, 이제 저희가 마무리를 해야 돼서요. 오늘 함께 하셨는데 소감이 어떠신지요?
너무 알맹이님과 함께해서 재밌었고요.
저 섭입니다. 이런 식으로 가면 제 이름을 알레맹이로 기억하실 것 같은데.
<laughs> 호인님과 함께 이렇게 저 유쾌한 인터뷰 너무 재밌었고요.
예, 예, 예.
오히려 너무 재밌게 이끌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우리 세빵이님 오늘 함께 하셨는데 소감 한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어떠셨는지요?
너무 감사하대요. 주인이 말을 잘 안 듣는데 이렇게 잘 케어를 해주신 것 같아서 어, 감사하다고 합니다.
아, 네네. 음. 어. 자, 코코님, 틱톡 채널 한번 홍보 한번 해주시죠.
네. 채널에 김코코 검색해 주시면 나와요. 인스타든 틱톡이든 김코코, 코코 닷 미드나잇. 열두 시만 되면 제가 미쳐가지고. 왜냐면 고양이도 열두 시만 되면 우다다를 하거든요.
우다다요?
우다다라고 우다다다다다 뛰는 게 있어요. 네.
어, 그럼 같이 옆에서 우다다를 하시는, 다음에 또 우다다 저희가 또 기대.
네. 같이 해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발로 기면 되거든요.
아, 제가요 열두 시에 코코님 집 가서 우다다를 하라고요? 입금만 해주시면. 자, 오늘 유명한 고양이, 박력 있는 고양이 세빵이와 함께 했는데요. 아, 정말 의미 있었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게 또 반려묘에 대한 어떤 정보도 알 수 있었고, 그리고 이제 고양이 인터뷰는 제가 또 처음인데, 아, 앞으로 이제 우리 반려묘, 반려견 어, 이런 인터뷰도 계속해서 진행을 해보는 게 좋지 않을까, 아, 그래서 또 들었고, 또 다음 예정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살짝 들었 들었어요?
안 되면 안 되나요? 아, 예, 미안합니다. 저희 SBI 캠페인은 계속해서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본인의 이름에 이니셜에 에스비아이가 들어가거나 혹은 특별한 사연이 있으신 분들 SBI 캠페인에 많은 응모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보시는 바와 같이 반려묘, 반려견 상관없습니다. 이름에 에스비아이가 들어가면 누구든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에스비아이가 에스비아이를 찾습니다의 엠씨 섭이었고요.
김코코였습니다. 김세빵이었습니다. 세빵이.
감사합니다.
냐냐냐냐냥.